네, 이번 코너는 누구나 원하는 갓바디로 만들어주는 워너비 갓바디 시간입니다.
아, 나이스! 아, 안 그래도 진짜 요새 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네. 아.
살이 아주, 네, 살이 많이 쪄가지고 정말 누구나 살을 쏙 뺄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어. <laughs> 예.
누구시죠?
유진 씨가 직접 준비했다고요.
와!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춤을 춰오면서 정말 제 몸으로 느낀 거예요. 제가 몸소 느끼면서 정말 재미도 있고 몸 관리도 되는 그런 정말 갓바디의 비법을 오늘 뷰티타임에서 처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와.
그러기 전에
너! 아. 너!
제가 이제 운동 전에 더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또
네.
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
뭐죠?
오, 또 뭐예요?
제가 여기 가지러 오겠습니다.
네네.
와.
아, 또 어떤 걸 준비했어요?
짠. 차가워!
어?
어?
아, 지금 방금 갓 꺼내왔어요. 이 냉장 보관이거든요, 이게.
아, 냉장고에서?
그런데 이게 다이어트 유산균입니다. 조금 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자 유산균을 또 가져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요즘에 관리하느라 진짜 힘들었거든요. 운동하고 막.
다이어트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또 뭐예요? 변비잖아요, 저희가.
아, 맞아요.
근데 이게 유산균만 잘 먹어도 장 속 유해균 줄여들고 유익균은 늘려주고 변비까지 해결해주니까.
진짜 일석이조다.
이왕 운동할 거면 제대로 하려고 아주 많은 걸 준비했네요.
그러니까요. 이미 해결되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이쯤에서 빨리 먹어야겠어요, 그러면.
손이 먼저 가네요, 또 이제.
네.
오! 제가 알약을 잘 못 먹는 편이거든요.
아, 예.
근데 이건 되게 작고 불편감이 없이 부드럽게 그냥 다 넘어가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감독님, 나이스! 저희 감독님 잘못했구나, 뭐.
하지 말래.
제가 이번에 준비한 이제 동작은 정말 즐겁고 몸 관리까지 되는 그런 동작들을 조금 추려서 준비를 했는데 총 4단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벼운 스텝 및 스트레칭. 두 번째는 이제 바운스, 리듬 바운스와 그리고 또 하체 운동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3단계는 아이솔레이션, 그리고 유연성을 좀 길러주는 운동이 있어요.
제일 어려운 거.
마지막은 정말 프리하게 우리끼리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프리 동작에 이제 밸런스까지.
네. 아, 선생님 왜 자기 자랑해요?
아니요, 이게 어려워 보이지만 힘을 줘서 한 것뿐이지.
아, 선생님, 막 이러면 이게 뭐예요, 선생님?
아, <laughs> 이거 뭐 각설이에요, 뭐예요?
뭐예요, 이게?
<laughs>
저희는 약간 두루마리 휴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느낌.
이랑만 잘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자기 필 대비 봐봐.
아니던데?
벌써 지금 분위기가 나오잖아요. 각자 느낌이 나와요.
이 필 맞다고요?
맞아요, 이거예요.
자, 일단 간단 동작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발 스텝과 함께 나아가 주면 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상체와 다리를, 골반을 같은 방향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약간 섹시하게 보일 때 골반 살짝 이렇게 빼주잖아요.
아, 이거? 아, 이거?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뭔지 알겠어.
골반이 많이 나오네요. 약간 저기까지 갔어요, 이게. <laughs> 그런 느낌 좋아요. 동환 씨 한번 해볼까요? 오! 좋아, 좋아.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동환이가 제일 섹시한데.
오.
괜찮나요?
아니, 어디까지 나올 거야? 우와, 대결이다. 이거 대결이다.
자, 다시 해볼게요. 셋, 넷. 1, 2, 3, 4. 한 번 더. 1, 2, 3, 4.
호.
아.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넘어가 볼게요. 가벼운 바운스 및 이제 하체 운동인데, 오른쪽 한번 털면서 하나, 둘, 셋, 짝. 왼쪽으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짝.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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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근데 뭔가 자연스럽게 몸이 풀리는 것 같아요.
그죠?
네, 허리랑.
이렇게 열이 나는 거예요.
네.
오랜만에 춤 좀 춰볼까?
아. 자, 여기까지는 괜찮죠?
네.
아, 괜찮습니다.
바로 세 번째 스텝 넘어갈게요.
네.
네.
이게 뭐였냐면 이제 머리, 그리고 상체, 그리고 골반, 다리까지 롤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 아이솔 혹시 다 되세요? 돼, 돼. 돼. 아, 다 돼. 이게 다 되네.
네.
두 번째, 자, 가슴 롤인데 이거 다 되세요? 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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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 돼, 돼요, 돼요, 돼. 영재반이네, 여기.
여기 가수예요, 다.
그니까, 아니, 너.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게 바로 이 춤입니다. 바로 얼굴, 고개. 자, 왔을 때 가슴을 똑같은 방향으로 뻗어주시고, 그대로 골반을 뻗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안쪽 다리가 바깥으로 빠지지 않고 앞쪽으로 향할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 동작이 또 남아있는데, 이 여기서부터 정말 간단해요. 자, 웨이브예요, 웨이브. 이거는 정말.
부드럽다.
그리고 여기서 아까 퍼포먼스를 살짝 넣었는데, 둘이 1, 2, 우리 3, 4는 다 같이 짠! 다 끝내면 돼요. 다 같이 한번 하고 마무리를 지을까요?
아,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허이!
하이! 하이!
허이! 헤! 헤! 헤!
Racks on racks on racks on racks on racks on racks, bitch. Racks on racks on racks on racks on racks on racks, bitch. None of my cars ain't renting. All my black, my windows tinted. Fuck a bitch once and now I'm finished. Fuck a bitch once and now I'm finished. Fuck a bitch once and now I'm
와! 아, 멋있네, 멋있네. 불이야! 불났다! 불났다! 불이야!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